이거 진이야, 진. 교토에서 나온 진이거든?
네.
근데 이게 맛있어. 이따 한번 먹어봐.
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 눌러야지 들어가냐 이거? 전선?
저희는 6월 1일부터 메뉴 다 바꿉니다 이제.
저 못 들었나봐. 그 혁재 씨, 그 전선 이거 어떻게 넣냐는데?
이거 어떻게 넣어? 뭐 눌러야 돼?
<laughs> 서로 다른 소리 하고
이거 누르시면 돼요. 빨간 거, 빨간 줄.
이거?
있었어.
예.
아.
어떤 메뉴 어떻게?
어.
메뉴 에피타이저하고 부채 나가는 방식하고 식사 디저트 그리고 네, 식사 디저트.
네, 6월에 한번 가야겠네. 네. 아, 식사 디저트가? 디저트는 뭘로 나가요?
디저트는 레몬 소르베를 좀 하려고 그러고 여름이고 이제.
향이 좋네요. 레몬 소르베. 좋지. 나쁘지 않지.
Let's go.
요리 한번 가봐야겠어.
아, 사장님 제가 아침에 건물주 왔다 왔거든요.
예.
얘기를 했는데 저희도 이게 부담을 하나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네. 아, 돈을요?
네, 이게 왜냐면 최소 덕트라도 저희가 옮겨줘야 돼서.
아, 보통 옮기는 비용이 얼마라고?
예. 덕트 옮기는 게 한 80만 원 제가 한 세 군데 알아봤는데, 예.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비싸냐?
제일 싼 게 80만 원 모르겠어요.
옮기는 것만 해도 80만 원이라고? 왜 이렇게 비싸지? 아, 네.
이걸 잘라가지고 연장해서 이제 붙이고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인건비하고.
아, 씨. 요리 그만하고 도트 장사를 해야 되나 봐.
지원 씨는 90만 원 불렀는데 이게 좀 깎아달라니까 서문동 DC 20% 들어간 거라고 20만 원 그러더라고요.
지현 씨네? 아, 그래?
거기도 비싸란데 영등포 거기 더 비싸겠지? 거기도 없어서.
거기도 꽤 비싸. 거기는 비싸도 문제인 게 이상하게 만들어놔가지고. 맞지, 예진아?
어떤 거요?
덕트.
해도
힘이 그렇게 세지 않잖아, 생각보다.
아, 빨아들이는 거요?
물로 그냥 물로 마셔도 돼요.
아, 세긴 한데 너무 높게 만들어놨어.
물로만 그냥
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그거 저희는 앞에 그 호텔 그 거기서 연기 너무 많이 나오는 거 그거 어떻게 하기로 하셨어요?
그거 다음 주에 온대. 선아 씨가 알고 해결하려고 하고 있던데?
네, 이쌤 아직도 잘하고 계시고 안 망하시더라.